이천이십육 년에도 기사킬러 전기기사 필기 수험서가 출간되었어요. 작년 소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소개드립니다. 널리고 널린 게 전기기사 수험서인데 뭐가 특별하냐고요? 시험에 나오는 핵심 이론만 압축 정리했어요. 직접 따로 정리할 필요 없다고요. 그것도 약 이십 페이지로. 아, 근데 또 기사킬러 하면 암기법 아니에요? 암기에 자신 없는 사람이라면 대환영이에요. 우리 다들 그런 거 있잖아요. 글자가 많아지면 어지러워지는 병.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형광펜으로 미리 다 표시해두었습니다. 보실 때 훨씬 편하실 거예요. 이 책은 어떻게 공부하면 더 효과적일까요? 속는 셈 치고 스무 번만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기사킬러는 핵심만 콕 집어 이론을 압축했고 문제 해설도 혼자 풀 수 있게 하나하나 자세히 적었습니다. 빠르게 합격하는 핵심은 기출문제에 들어가는 시점입니다. 이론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암기하지 못했어도 괜찮아요. 일 회독은 해설을 보면서 풀어보세요. 이 책은 해설이 진짜입니다. 우선 문제부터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최소 삼 회독 이상을 추천드려요. 일 회독은 해설을 보면서 흐름을 익히며 풀어보시고 이 회독부터는 실전처럼 풀어보세요. 아, 이건 비밀인데요? 야매로 빠르게 푸는 계산 문제 풀이법도 살짝 담아놨어요. 간단한 큐 앤 에이도 진행해볼게요.
교재 구성이 궁금해요.
이론은 각 과목당 이십 페이지 내외라 부담 없고 화면에 나오는 문항 수만큼 핵심 문제만 담아두었어요.
교재 가격이랑 구매처가 궁금해요.
현재 십 퍼센트 할인가로 삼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 가능해요. 현재 정식 출고 완료된 상태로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작년 교재로 계속 공부해도 될까요?
강의를 진행하면서 교재만으로 설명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들을 강의에서 추가로 보완 설명한 경우가 많았어요. 이번에 그 부분들을 보완하여 제작했기 때문에 작년 교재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가능해요.
비전공자도 합격할 수 있나요?
앞서 설명드린 공부 방법을 따라해보세요. 모든 공부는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로 앉아 버티고, 눈으로 보고, 입으로 읽고, 귀로 듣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공부 방법과 본인을 믿어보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파이팅입니다. 서점에서 만나요.